삼성 라이온즈 대 롯데자이언츠의 일요일 경기입니다. 이 낮 경기를 지금부터 이대형 해설위원과 함께 사직야구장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김성윤, 이 번 김헌곤 타자 배치됐고요. 중심 타선 삼 번 지명타자 구자욱, 사 번 디아즈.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던 연패 흐름을 끊어내는 데 성공을 했고요. 마침내 일곱 경기 만에 시즌 첫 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일, 이 번 테이블 세터진의 장두성, 고승민 선수 변함없이 배치가 됐고요. 중심 타선 삼 번의 빅터 레이에스, 사 번 지명타자 전준우와 오 번의 전민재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아홉 경기 나서면서 오 승 일 패, 이 점 공일의 아주 훌륭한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주도면서 타격을 합니다.
네네. 풀카운트! 복판 스트라이크아웃! 자, 도리 없이 그대로 그냥 돌아서는 이성규입니다.
완벽한 코스입니다.
네, 감보아 선수가 팀에 지금 합류를 한 상태에서 오늘 불펜, 불펜 피칭 참 많은 스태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좀 선보였습니다. 바깥쪽 통합니다. 헛스윙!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커브로 두 번째 카운트, 지금은 패스트볼.
음, 쏘아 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장두성의 콜플레이 처리해냅니다. 첫 삼 자 범퇴 이닝 삼진 두 개와 뜬공까지. 원앤투 내렸고요. 땅볼 숏바운드 끊어서 연결합니다. 이재현!
지금 완벽한 플레이입니다. 완벽한 플레이입니다.
이재현 다운 아주 멋진 수비와 함께 이승현의 어깨 짐을 또 덜어주고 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이고요. 선두 타자 전병우. 낮은 코스! 손 통과 삼진!
아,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지금 높이가 이보다 좋을 순 없고, 와, 힘까지 느껴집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내일까지는 상태를 좀 지켜보겠다라고 박진만 감독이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이병헌, 김재성 이 두 선수가 중요한데요. 또 한 번의 삼진.
자, 지금은 뭐 가장 낮은 존에 걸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높이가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 회처럼 지금 케이케이로 시작을 하고 있는 데이비슨입니다. 삼 구째 바깥쪽 물고 들어갑니다.
에이비에스가 울리고 나서 모두 고개를 가로젓고 있잖아요.
네.
그만큼 생각할 때 볼인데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번엔 몸쪽 루킹 삼진! 완벽에 완벽을 기합니다. 터커 데이비슨 세 타자 케이케이케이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높았네요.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초구 높게 빠집니다. 이 사이에 일 루자 출발. 김민성 편안하게 이 루 도착.
비슷하면 방망이가 나와줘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 구째 벗어납니다. 두 타자 연속 볼넷. 다시 한번 번트 자세로 출발합니다.
번트 됐고요. 투수 앞으로 흘러갑니다. 이승현 잡아서 일 루까지 연결.
<laughs>
상황을 읽는 능력과 그걸 수행해낼 수 있는 플레이를 잘 보여줬던 장두성입니다.
자, 이제는 일 사의 주자 삼 루와 이루고 컨택이 되는 순간에 삼 루 주자는 홈을 들어와야죠.
그렇죠. 내야진은 지금 전진 수비를 펼치고 있는 삼성이고요. 원투에서 때립니다. 굴절 빠져나갑니다. 전진 수비를 뚫는 적시타. 주자 두 명을 모두 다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선제 이 타점 적시타 고승민.
그 어느 때보다도 컨택이 필요한 상황에서 자, 방망이에 정확히 컨택해주면서 좋은 타구, 좋은 코스로 빠져나갑니다.
그렇습니다. 때렸는데 글러브 맞고 튀었어요. 뒤쪽에서 백핸드 연결까지 전민재 세이프.
<laughs> 자, 접전이 펼쳐졌고 김헌곤 선수가 확실히 발이 좀 빨랐네요. 네.
예. 자, 선두타자 출루가 나왔고 삼성의 첫 안타입니다. 그리고 구자욱의 타구 오른쪽 이루수 우익수 쫓아갑니다. 고승민.
야.
이야, 잡았어요 이걸. 머리 뒤쪽으로 넘어오는 타구를.
그래서 내야수는 또 이렇게 등을 보이면서 플라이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근데 몸을 던져서 잡았어요.
예. 오투 잘 갖다 맞췄습니다. 센터 쪽으로 떨어뜨립니다. 디아즈의 안타.
자, 홈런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바깥쪽으로 헛스윙을 유도하는 공인데 순간적으로 짧게 끊어치면서 정확히 방망이 스팟에 맞춰내잖아요.
네, 주자 이 루 일 루 찬스를 불려나가는 삼성입니다. 이성규 때렸고 좌측 높게 떴습니다. 앞쪽 전진하면서 레이예스 잡아냅니다.
<laughs> 자, 지금 공이 거의 글러브에서 빠져나왔다가 들어왔습니다.
투아웃. <laughs> 어쨌든 해피엔딩을 만들었던 레이예스였고요. 투아웃 이 루 일 루 이재현. 방망이 부러졌습니다. 땅볼 삼 루수가 이 루 연결합니다. 포스아웃. 이렇게 득점권 위기 다시 한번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밀어냈어요. 멀리 보냅니다. 중견수 쫓아가는데 그 뒤에 떨어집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리면서 서서 이 루 점령합니다. 윤동희 이 루타.
자, 지금도 아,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김성윤 선수가 바로 등을 돌려버렸어요.
예. 득점권 갖다 맞췄어요. 내야 근처 높게 뜬 공 이 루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빠져요. 김민성에게 오늘 두 번 다 볼넷을 허용합니다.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잔루 이 루 일 루.
오! 머리에 맞았습니다. 네, 이승현 선수가 일단 바로 가서
장두성 선수도 바로 괜찮다고 표시는 했지만 아, 너무 위험한 부위입니다.
예. 아, 결국 헤드샷으로 퇴장 조치가 내려지네요. 선두 타자 장두성 선수에게 헤드샷을 내주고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열 경기 일 승 일 패 거뒀고 평균 자책점 사 점 삼팔을 장두성 선수도 다시 정상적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래 잡고 있다 던집니다. 때렸고요. 고승민의 타구가 오른쪽 안타. 발빠른 장두성 삼 루까지 달립니다.
주자 일 루에 있을 때 가장 이상적인 코스의 안타가 나왔고
이미 시즌 육십 안타를 넘기고 있는 최다 안타의 대명사 레이예스를 자, 이렇게 더그아웃으로 돌아가는 레이예스고요. 오투에서 배트 끝에 걸립니다. 땅볼 투수가 잡고 삼 루 홈 사이에서 장두성을 몰아가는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런다운 플레이. 장두성이 일단 요리조리 피하면서 주자들 움직일 시간을 벌어주고 희생합니다.
지금은 정, 장두성 선수가 좋은 플레이를 해줬죠.
예.
자, 런다운을 걸려주면서 주자가 삼 루 이 루로 이동을 했고,
투볼 투 스트라이크. 득점권 주자 두 명. 투아웃 상황. 전민재 들어올렸습니다. 좌측 높게 멀리 깊게 넘어갑니다.
야, 지금 삼성이 우측으로 수비를 이동하면서 짧은 타구를 대비를 했는데 이 슬라이더가 가운데로 몰리자 한 손을 놓으면서 좌측으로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전민재가 복덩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이 장면 하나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스리런 오 대 영 롯데자이언츠.
엄청난 한 방이 나왔습니다.
예, 오유. 손에서 빠지는 공이고 머리 쪽을 향했습니다. 자, 그리고 벤치 클리어링.
자, 지금 김태형 감독이 가장 빨리 뛰어나왔어요.
예.
자, 지금은 큰 홈런 이후에 초구가 몸쪽 머리 쪽으로 향했기 때문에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워낙 최근에 롯데 선수들이 위험한 부위에 많이 맞았잖아요.
맞아요.
예민해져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보통은 뭐 선수들이 먼저 좀 그렇습니다만, 자, 전준우 선수 또 구자욱 양팀의 주장들뿐만 아니라 강민호 선수까지.
뭐 제구가 흔들렸겠지만 상황상 롯데 측에서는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오해를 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볼이 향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자, 투수 교체합니다.
네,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전달을 하고 있고요.
좀 제구가 흔들리니까 또 한 번 이런 공이 나와서는 정말 안 되잖아요.
그럼요.
빠르게 교체를 해주는 삼성 투수 코치입니다.
이번 시즌 열두 경기에서 일 승 무패 삼 점 구사의 이알에이. 볼카운트 투 앤 투.
높은 공 스윙! 삼진으로 이번 오 회를 정리해내고 있는 이승민입니다. 그러나 자이언츠 거인의 품에서 본인의 역사를 만들고 있는 전민재의 쓰리런이 더해졌습니다. 오 대 영 롯데의 리드고요.
차곡차곡 쌓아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잡아챘어요. 빠른 타구 라인 안쪽 페어볼. 김헌곤이 날카로운 타구를 생산하면서 장타 코스 이 루까지 성큼성큼 서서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이 루타. 투투 주자 이 루. 당겼습니다. 땅볼 내야에 갇힙니다. 이 루수 정면이었고요. 일 루에서 처리됩니다. 그 사이 앞선 주자가 삼 루까지 갑니다. 사 번 타자. 초구부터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뽑아냅니다. 적시타.
자, 지금 앞선 안타도 중견수 쪽으로 슬라이더를 받아쳤고 지금도 패스트볼 초구를 완벽하게 노려냅니다.
예. 만회하는 일 타점 적시타 루인 디아즈.
자, 타자의 카운트입니다.
쓰리 앤 원. 오 구 빠집니다. 아, 버티고 버텨서 얻어내는 볼넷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밀어냈습니다. 이재현 타구가 센터 쪽 떨어지는 안타. 삼 루에서 멈춰 세우는 이종호 코치입니다.
자, 삼 루 주자 절대 무리할 필요가 없고
칠 번 타자 김영웅 선수 대신에 육 회 만루 찬스에서 대타 류지혁 선택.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끌려 나옵니다. 삼진.
자, 이 슬라이더 때문에 가운데 몰리는 패스트볼을 빠르게 대처를 못했고 믿음의 대타였는데 자, 보답하지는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초구 높은 공 때렸습니다. 내야 플라이. 이루수 고승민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잘루발루. 디아즈에게 적시타 하나를 허용했습니다만 한 점만 내주는 피칭으로 또 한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완성하는 터커 데이비슨입니다. 복귀 전 완벽하게 일 이닝 등판을 했었던 최준용 선수가 이제 연투에 나서겠습니다. 높았습니다. 골라내고 출루하는 김성윤입니다. 높은 공 당겼고 멀리 갑니다. 왼쪽 좌익수 옆에 떨어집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맞았고 앞선자 김성윤 삼 루 지나서 홈까지 달립니다. 들어와서요. 김헌곤 삼 안타 게임.
다시 한번 높은 패스트볼을 찍어 누르면서 자, 일루 주자를 손쉽게 홈까지 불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쓰리 앤 원 구자욱 오 구 당깁니다. 빠른 타구 빠지면서 오른쪽 안타. 득점권에 있던 김헌곤 주자가 천천히 홈으로, 그리고 타자자 구자욱 이 루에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일 타점 이 루타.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구자욱 선수가 hitting point를 앞으로 가져가면서 자, 일루 베이스 안쪽으로 강한 타구로 다시 한번 추격하는 점수와 득점권으로 또 이동합니다.
사 홀드 일 승 구 패 삼 점 일오의 평균 자책점을 현재까지 기록 중입니다. 바뀐 투수 정현수, 그리고 사 번 타자 디아즈. 풀카운트 변화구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 공에 전혀 반응을 할 수 없었던 루인 디아즈 사 번 타자. 이 사 이 루 상황을 김상수 베테랑에게 넘겼습니다. 오 구째 벗어납니다. 이성규 볼넷.
자, 이 공도 참아내면서 또 비어있는 일 루까지 채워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때렸고 약간 먹힌 것 같은데요. 그래도 멀리 갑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물러나면서 처리. 쓰리아웃 잔루 이 루와 일 루로 남겨둡니다. 사 홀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칠을 끝으로 당겼습니다. 좌측 떨어뜨립니다. 전준우 안타.
초구 슬라이더 볼 이후에 과감한 타이밍으로 선두 타자가 출루되네요.
예. 일 루 대주자 김동혁이고요. 자, 바운드. 아, 스타트를 끊었어요. 김동혁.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이 루 세이프.
지금 낮은 변화구인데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죠.
예. 투수 김태훈이 유리합니다. 따맞췄습니다. 땅볼 유격수 앞으로. 일 루에서 본인은 아웃됐지만 선행주자를 한 칸 전진시켰습니다. 윤동희 때렸고 전진 수비 뚫고 안타. 삼 루자 득점.
자, 내야수가 전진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타가 나오면 정면이 아니면 빠져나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자, 상대가 따라오는 이 시점에 도망가는 한 점, 천금 같은 한 점을 얻습니다. 육 대 삼. 십이 세이브 일 승 무패 일 점 삼삼 리그 최고의 클로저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일 번 타자 김성윤이고요. 초구 당겼습니다. 내야 빠져나갑니다. 우측 안타.
초구부터 강력하게 노리면서 선두 타자가 출루됩니다.
높은 공을 때렸고요. 중견수 많이 달려 내려오면서 좌중간 지역에서 처리하는 장두성입니다. 삼, 사 번 구자욱 디아즈를 만나야 되는 상황입니다. 주자 일 루. 낮게 존통과! 구자욱은 얼어붙습니다.
각이 크게 가라앉은 게 아니고 살짝 가라앉았어요.
그러니까요. 바운드볼 뒤로 빠졌습니다. 주자가 이 루까지 이동합니다. 볼카운트 투 앤 투. 스윙! 삼진! 경기 끝!
오늘 경기 뭐 데이비슨 선수의 호투도 있었고 또 고승민 선수의 선취 이 타점, 전민재 선수가 도망가는 삼 점 홈런으로 롯데자이언츠가 시리즈 sweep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최종 스코어 육 대 삼 석점차. 삼성의 추격을 뿌리치면서 사직 기준 클래식 시리즈에서 롯데자이언츠가 삼성에게 삼천이백사십사 일 만에 시리즈 sweep을 달성합니다.